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바가바드 기타 있는 그대로 육 점 삼십일. 사르바-부따-스티땀 요 맘 바자테 꺄트밤 아스티따하 사르바타 바르타마노’삐 사요기 마이 바르타테. 초영혼을 숭배하는 데 전념하는 그러한 요기는 나와 초영혼이 하나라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내 안에 있느니라. 주석. 초영혼에 명상하는 연습을 하는 요기는 내면에서 네 팔과 소라나팔, 바퀴, 곤봉, 그리고 연꽃을 지니신 크리시나의 완전한 부분인 비시누를 본다. 요기는 비시누와 크리시나가 다르지 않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크리시나는 이 초영혼의 형상으로 모든 이의 가슴 속에 계시는 것이다. 더 나아가 무한한 생명체의 가슴 속에 계시는 각각의 초영혼은 서로 아무런 차이가 없다. 크리시나를 향한 초월적 사랑의 봉사에 항상 종사하는 크리시나 의식의 사람과 초영혼을 명상하는 완벽한 요기 사이에도 아무런 차이가 없다. 크리시나 의식의 요기는 비록 물질계에 있는 동안 다양한 활동을 할지라도 항상 크리시나 안에 존재한다. 스릴라 루파 고스와미의 박티 라삼리타 신두 일 점 이 점 백팔십칠에서 이것은 다음과 같이 확증된다. 니킬라 스바뱌 바스타수 지밤 묵타 사 우차테. 항상 크리시나 의식으로 활동하는 주의 헌애자는 저절로 해방된다. 나라다 판차라트라가 이것을 이렇게 확증한다. 디깔라댜나바친네 크리슈네체또 비다야차 담마요 바바티 크시프람 지보 브라마니 요자엣. 시공을 초월하여 두루 퍼져 있는 크리시나의 초월적 형상에 집중함으로써 크리시나에 관한 생각에 몰입하게 되며 그 다음에는 당신과 함께 초월적으로 교류하는 행복한 상태에 이른다. 크리시나 의식은 요가 수행의 가장 높은 단계인 삼매경과 같다.
크리슈나가 모든 이의 가슴 속에서 빠라마트마로 계시는 것을 올바로 깨닫는 요기는 결점이 없다. 베다 고빨라 타빠니 우파니샤드 일 점 이십일에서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주의 능력을 다음과 같이 확증한다. 에꼬비산 바후다 요 바바띠. 비록 주는 한 분이지만 당신은 무한한 가슴 속에 여럿으로 계신다. 마찬가지로 스므리티 샤스트라도 이렇게 말한다. 에까 에바 빠로 비시누 사르바 뱌삐나 삼샤야하 아이스바랴 루빰 에깜차 수랴 바, 바후데야떼. 비시누는 한 분이지만 분명 모든 곳에 계신다. 당신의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능력으로 하나의 형상이지만 마치 태양이 여러 곳에 나타나듯 모든 곳에 계신다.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 Krishna, Hare Krishna, Krishna Krishna, Hare Hare, Hare Rama, Hare Rama, Rama Rama, Hare Hare.
Hare.